윤석열 대통령과 이 대통령실을 요놈들이 진짜로 나쁜 놈들이에요. 거짓말을 한다니까, 상습적으로 국민들을 상대로. 자, 윤석열이 골프 치다가 걸려서 기자들한테 오해나 쳐서요. 다섯 번씩이나. 걸리니까 이 거짓 해명을 하는 거야. 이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 광인데 골프 외교하려고 골프 배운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. 그냥 그 건강 생각해서 골프 친다고 하면 되잖아. 근데 굳이 왜 거짓말을 하냐고. 이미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기 이전부터 네 차례나 이미 쳐왔잖아. 야, 그거 상상이나 하겠어요. 대통령과 대통령실이 어떻게 국민들한테 거짓말하냐고. 그거 존재 의미가 없잖아, 그건. 그리고 진짜 또 열받게 하는 건 뭐냐면은 이 골프 금지 기간이었다고, 군인들은. 북한에서 오물풍선 날리지 미사일 날리지 하니까 비상이 걸려가지고 금지 기간인데 윤석열 지놈만 가서 골프 친 거야. 그것도 갑자기 내가 치고 싶으면 기분 따라서 그냥 북 잡는 거야. 그 사장이 골프장, 태릉 골프장 사장이 안 된다고 했는데도 빡빡 밀고 들어와서 쳤다고 하잖아요. 그것도 열 팀씩이나 취소시키면서 일반인들 잡혀 있었는데 그게 열 팀씩이나 취소시켰다고 하잖아요. 취소시키고 지가 끼어들어가서 친 거예요. 그거 말이나 돼요? 골프 치는 사람 다 알죠? 그거 얼마나 열받는 일입니까? 골프장 예약하기도 힘들고 골프장 예약 한번 하려면은 한 달, 두 달 전부터 예약을 한다니까요. 학수고대 하고 있죠. 그날 치려고. 그런데 윤석열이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열 팀씩이나 취소시켜봐요. 그거 열 안 받나. 완전히 환장하지. 근데 진짜 웃긴 건 뭐냐면은 이 윤석열 요자가 이 카트 타고 전기 카트 타고 그냥 잔디구장 있잖아요. 페어웨이를 그냥 활보하고 다녔대요. 활보하고. 멧돼지가 막 여기저기 활보하듯이 그렇게 다닌 거예요. 얼마나 웃깁니까? 보기만 봐도 상상만 해도 웃기네요. 보니까. 지멋대로 지금 막 활보하고 다닌 거예요. 지멋대로 꼭 황제 골프 즐긴 거지. 또 하나 제가 이제 제보 받은 게 있는데 집사람 와이프 그 친구들이 거기를 갔었나 봐요. 태릉 골프장을 갔는데 희한하게 그 깃발 있잖아요. 깃대가 어느 날은 좌측 어느 날은 우측 앞, 앞핀, 중핀, 뒤핀, 백핀 이렇게 있어요. 좌우 있는데 그날만큼 전홀이 다 한가운데 딱 꽂혀 있더라는 거야. 그 깃대, 홀컵에 깃대가 한가운데 딱 있다라는 거야. 왜냐면은 윤석열 점수 잘 나와야 되잖아요. 점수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황제 골프를 위해서 가운데 깃발을 꽂아준 거야. 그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. 제가 직접 본 건 아닌데 그런 제보가 있어요. 제보가. 이거 완전 특혜성 황제 골프죠. 에, 윤석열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특별히 배려를 해준 거야. 또 무례한 건 뭐냐면은 이 앞팀 빨리빨리 가라고 재촉도 했답니다. 뒤팀, 뒤팀도 마찬가지죠. 앞팀도 몇 팀을 비워야 되고 뒤팀도 몇, 몇 팀을 비워야 되는데 경우상 또 심한 것은 앞팀도 재촉을 하고 뒤팀은 천천히, 천천히 오게 하고 그렇게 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. 이거 완전 이거 미친 거죠. 지 골프 하나 치자고 국민적으로 국민들 그렇게 불편하게 만듭니까? 이 건희나 윤석열이나 똑같아요. 하는 짓거리 보면. 어쩜 그렇게 부부가 똑같나요? 부창부수입니다. 이거 하루속히 쫓아내야 돼요. 그래야 대한민국 삽니다. 망합니다. 이러면은.
놀라운 거는 본인 골프 치려고 앞뒤로 한 열 팀 정도를 취소시켰는데 아마 국방부 같은 경우는 뭐 안보 위기가 있으면 취소시킬 수 있는데 그 자리에 대통령이 들어갔다. 또 좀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나라 골프장은 사실은 카트로 안에 잔디 들어갈 수 없는데 본인 <laughs> 골프장 카트로 막 들어가는 모습까지. 글쎄요, 대통령이 안보 상황에서 골프를 치는 것, 또 해명 부분까지 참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.
저기 사장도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도로만 이용하게끔 돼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은 페어웨이로 질러다녀요. 오이스도 시키고 저거 하는데 직원이 모르게.
어, 뭘, 뭘 한다고요?
아니, 손님들 이거 앞뒤로는 안 받고 그러니까.